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오늘은 나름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런 추세선을 돌파하는 상단을 뚫는 모습이 한 두 달 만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될지 그거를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지금 QQQ 기준입니다. 자, QQQ 기준으로 지금 4월, 3월 말부터 해서 계속 하락이 나왔었죠. 근데 이제 오늘 상승이 나름 그래도 의미 있는 이유는 뭐냐면, 자, 볼게요. 자, 이런 상단 추세선으로 봤을 때 상단을 어느 정도 뚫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런 상단 추세선이 계속해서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이런 모습이 지금 거의 두 달째 반복이 되고 있었는데, 나름 오늘은 이런 상단을 뚫고 마무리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오늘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이 이 상단을 지지하면서 위에 서는 모습을 보여야 단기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갈 것이냐? 자, 이때를 보시면 돼요. 이때 지금 똑같은 상황입니다. 3월 10일쯤부터 이제 단기적인 랠리가 나왔었죠. 이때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이 추세 상단을 뚫는 모습이 이런 식으로 나와주고, 그쵸? 그 다음부터 이걸 뚫고 올라가면서 그래도 정말 2주 정도의 상승이 나왔어요. 2주의 상승이라는 거는 참 오래된 얘기죠, 기억 속에서. 근데 오늘 그런 모습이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좀 나왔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 여기서 상단에 자리를 안착하게 되면 당분간 요 정도의 짧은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저는 분명 이걸 뚫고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뚫고 올라간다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지금 이 상단을 뚫는 것 자체는 어느 정도 단기 추세를 뚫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어느 정도 작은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반등이 하락이 나오더라도 이 저점 라인이 높아지게 되면 이때는 관심 가지면서 지켜보거나 일부 투입할 만한 상황이다 라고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다만 이것도 노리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거잖아요. 그쵸? 그럼 그거에 대한 저는 얘기를 해드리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제 기준으로, 그러니까 오늘 기준으로 이 상단 추세를 뚫는 모습이 나왔다. 그렇다면 오늘 이 위에 안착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의미 있는 단기적인 1, 2주든 5일이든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자, 이 SOXX 같은 기준도 보면, 자, 이전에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이렇게 상단을 뚫는 모습이 나왔죠. 그쵸? 그 뒤로 또한 10일 정도 이렇게 거래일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또 어떤 의미가 있냐? 자, 오늘이 비슷한 날인 거예요. 자, 이때부터 보셔도 되고, 근데 이때부터보다는 추세가 확실한 거는 지금 이때부터죠. 그래서 4월 20일부터 이어진 요 상단 추세 라인. 자, 요런 식의 어떻게 보면 단기적인 추세 하락 흐름이 나오고 있었고, 오늘 이 부분을 어느 정도 뚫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걸 한번 3배 레버리지로 한번 볼게요.
먼저 SOXL 기준으로 보시면, 자, 이때부터 시작된 지금 하락 추세가 어느 정도로 마무리가 되고 있냐면, 자, 이렇게 쭉 이어졌죠. 오늘 이런 식으로 살짝 상단을 뚫는 모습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4월 초부터 이어진 이 하락 랠리에서 계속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요게 반복이 됐었는데, 오늘은 어느 정도 상단이 뚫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이게 이 위에 안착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SOXL 같은 경우는 사실 살짝 애매한 상황이죠. 또 맞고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오늘의 종가 기준으로 위치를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TQQQ 같은 경우를 좀 볼게요. TQQQ 같은 경우는 이런 추세가 좀 확실했죠. 그래서 이때부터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추세가 이어지다가 이때 돌파가 나오면서 상승이 나온 거예요. 그렇다면 4월 초부터도 똑같은 추세가 지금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흐름인데, 자, 어떻게 됐어요? 오늘 기준으로 이 추세에 위에 안착을 한 겁니다. 단기적인 그 4월부터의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이 흐름이 어느 정도 오늘 마무리를 지으면서 추세선 위에 안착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부터 단기적인 상승을 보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다른 추세적인 지표들도 이미 위로 향하려는 추세 전환 자체는 나왔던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노려보시면서 단기적인 상승을 기대하시는 건 그렇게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다만 제가 계속 말씀드리듯이 이 추세 전환이 이렇게 이어질 거라고 저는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86달러에서 26달러까지 떨어지는 게 오늘 반등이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갈 수는 없다는 겁니다. 최소한 이런 식으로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이 나오시는지를 보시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또 이런 추세선 자체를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는 게 장기적으로는 제일 좋은, 그쵸? 이렇게 해서 이걸 뚫어버리는 게 제일 좋은 모습이겠죠. 그래서 그때쯤이 이제 하락 추세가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단기적인 상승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았기 때문에 이런 단기 추세, 두 달 동안의 추세가 지금 오늘 처음으로 돌파가 나왔고, 그 추세가 오늘부터 이어지는 상승하는 방향으로 움직인다면 충분히 진입을 해보셔도 될 것 같다. 그럼 언제 파느냐? 그게 불확실하기 때문에 저는 저점을 보고 가라는 말씀인 건데, 자, 이때도 보시면 뚫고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하락이 더 강하게 나왔죠. 그럼 최소한 제가 이런 지표상으로 고점 정도의 시그널은 파악을 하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일단은 이러한 추세 돌파가 나왔다는 점만 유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fngu 같은 경우가 하락이 제일 강했죠. 그렇다면 반등도 단기적으로 제일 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fngu 같은 경우도 이 11월부터 이어진 하락 추세가 계속 이어졌어요. 그렇죠? 계속 이어지다가 언제 3월 17일에 뚫고 나서 단기적으로 이런 반등이 나왔었고, 이후에 하락이 다시 시작되면서 추세가 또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어졌는지 보면, 자, 이때 고점 기준으로 자, 좀 더 낮은 각도에서 볼게요. 자, 요런 식으로 이어졌던 거죠. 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다가 오늘 어떻게 됐어요? 단기 4월 중순부터, 그러니까 4월 초부터 이어진 이 하락 흐름이 오늘 추세를 뚫는 모습이 처음 나온 겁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갈 것인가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뭐 오늘도 상승이 나온다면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이렇게 간다? 아닐 수 있... 근데 이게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뭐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거나 아니면 또 맞고 떨어지거나 이 둘 중에 흐름의 하나입니다. 다만 우리가 여기까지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의미 있는 돌파 추세 상승이 나왔다는 말씀을 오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는 이제 뭐 다 본인의 결정이겠지만 다양한 생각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맞다고 생각하지 않고 제가 틀릴 수도 있겠죠. 근데 다만 제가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추세라는 거는 상당히 중요하고, 그리고 이 추세에 기반해서 투자를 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뭐 제시 리버모어 같은 분들은 그냥 우리 같은 이런 개인 투자자로서 이런 추세 추종 투자의 어떤 대가가 돼서 큰 부를 이룩하셨죠. 그렇죠? 개인적으로는 뭐 안 좋은 결말을 맞으셨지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각자의 다른 투자 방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저는 여러분들께 어떻게 보면 알려드리고, 그걸 통해서 저도 스스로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 거고, 저도 뭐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항상 경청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비판적으로 얘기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이거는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자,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고점 기준으로 지금 85%가 빠졌습니다. FNGU예요. 자, 마이너스 85%예요. 마이너스 85%면 투자로 치면은 거의 최악입니다. 최악. 그러니까 상폐되는 주식을 사는 게 아닌 이상 이런 수익률이 나오면 안 되죠. 그쵸? 근데 이런 하락이 나오는 동안에 단 한 번도 경고하거나 어떤 포지션상의 전환을 얘기하지 않고 사라 고만하신 분이 있다면 어떻게 이게 공부를 하는 사람의 자세겠습니까? 그쵸? 최소한 주식 공부를 하고 있다면 마이너스 85%가 나왔으면 다른 얘기를 할 수 있어야죠. 그쵸? 저는 그런 면에서는 차별성을 갖고 가겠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오늘 저는 하락론자도 아니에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런 추세가 돌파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 반등을 노리실 분들은 충분히 오늘 관심을 가져보실 만하시다. 특히 3배 레버리지, fngu, soxl, tqqq, 그 중에서도 지금 TQQQ와 FNGU가 가장 추세를 명확하게 돌파해서 올라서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